다시 부활하신 이가 누구예요? 예수인 거예요. 왜 예수가 부활하신 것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까? 그 예수가 우리의 주가 되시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시기 때문에 그래요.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수의 부활을, 예수를 구주로 믿는 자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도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실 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이 충만합니다. 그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뭐하러 교회에 다닙니까? 뭐하러 이 땅에서 이 고생을 싸가 잔뜩 어? 싸가지고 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? 개척교회를 왜 합니까? 뭐 큰 기업으로 만들려고 교회를 개척합니까? 무슨 어? 우리 교회 개척하는 것이, 교회를 새로 세우는 것이 무슨 스마트 사업입니까?